안녕하세요. 저 부천에서 살고 있는 Jang Moon-seok 형제입니다. 존경하는 우리 목사님 앞에 서니까 한없이 작아지네요. 사랑침례교회 회원이 돼서 이렇게 저를 소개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주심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사실 조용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듯 없는 듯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간증 하라고 했을 때 좀 주저했습니다. 그래도 한 번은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순종했습니다. 저의 가족은 제 아내와 그 남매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장모님과 처제가 함께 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2018년 8월 그때부터 출석해서 약 3년 정도 됐네요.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 오기 전에 그 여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초등학교 5학년 때 누님의 인도로 시골 작은 침례교회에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제 부모님이 제가 아주 어릴 적에 돌아가셔서 굉장히 의지할 데 없었는데, 그 신앙생활을 통해서 제 정신적인 지주가 됐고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20대 때에는 목회의 사명이 느껴서 신학을 전공하게 했습니다. 여러 가지 여러 교회를 부사역자 또는 파트타임으로도 일도 했고, 그 다음에 얼마 전까지는 모교회 그 사회사업부에 소속돼서 고아원 또 양로원 또 정신 지체아 돌보미들 또 노숙자 쉼터 그런 데 찾아가서 예배 인도하기도 했고 또 섬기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로 작은 침례교회에 소속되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나라가 급속도로 이상한 분위기로 흘러감을 느끼게 됐고, 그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그 이정훈 교수님, 그분을 강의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바른 정치관, 거기에 대해서 강의를 듣게 되었고, 그래서 이러고 있으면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하고 그렇게 판단하게 됐습니다. 전에는 정치인이라면은 막 굉장히 싫어했어요. 혐오 집단이라도 하고, 그래서 정치 쪽에는 완전히 담을 쌓고 살았는데, 우리의 모든 삶의 구석구석 모든 부분들이 정치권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해서 그때부터 정치에 관심을 이제 관심을 두고 공부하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부한 다음에 가슴이 너무 뜨거워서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를 하니까 왜 교회에서 정치 이야기를 하냐고 아주 차가운 반응을 했습니다. 아니, 이 대한민국이 교회가 그리고 성경에 기초한 근거한 이 기독교가 나라를 세웠는데 가만히 입 막고 있으라고 하니까 아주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정치에 간섭하면 안 된다는 그 잘못된 정교 분리를 들이대면서 말이죠. 이 정교 분리란 세속 권력이 하나님이 통치하는 교회에 절대로 간섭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잖아요. 맞죠? 그리고 그 이후로 그 교회와 또 마찰이 있고 그 율법에 사로잡혀 신앙생활을 또 억압하고 굉장한 엄청난 부담을 줘서 그 교회도 사직하고 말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도대체 교회에서 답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제 식구 또 처갓집 장모님하고 이렇게 함께 가정예배로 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가정예배를 드리고 그런 과정에 우리 정동수 목사님 설교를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편, 두 편 듣다 보니까 또 수십 편을 듣게 됐고, 그리고 너무 가슴에 와닿고 그 답답했던 마음이 아주 시원해, 아주 뻥 뚫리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말씀을 계속 접하면서 이제 거의 듣지 않은 그 설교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사랑침례교회 회원이 되기로 결단하고 출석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랑침례교회에 와서 좋았던 점 몇 가지를 든다면 아주 성경관이 아주 좋았습니다. 킹 제임스 바이블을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는 것입니다. 무오류한 성경으로 믿는다는 것, 그리고 절대 권리와 권위와 절대적인 위엄을 가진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는 것, 그리고 한 절 한 절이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 이것을 믿는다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성경에서 늘 얘기했듯이 인간은 타락했잖아요. 타락한 인간이 성경을 자기 입맛에 맞게 개혁하려고 하는 그런 유혹에 빠집니다. 심지어 동성애자들이 퀴어 성경까지 만든다고 하니까 참으로 무섭습니다. 제가 신학대학을 다닐 때에 그 성경을 입학하면 비평, 분석적으로 접근하게 됩니다. 그래서 설화니 신화니 하면서 성경의 권위를 실추시켜버립니다. 그 성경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니까 신학생들이 실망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1학년 입학할 때는, 처음에 학교 입학할 때는 열심과 헌신과 막 열정이 대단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권위가 떨어지면서 1학년 때는 목사요, 2학년 때는 전도사요, 또 3학년 때는 집사요, 또 4학년 때 되면은 평신도란 말이 나옵니다. 심지어 신앙을 버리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킹제임스 바이블이 무오류한 성경이요, 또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이런 사람들이 정말 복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을, 사람을 근본적으로 완전히 개조할 수 있는 유일한 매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또 아까 목사님 말씀했듯이 마음을 비추는 진리의 거울과 같다고 저는 믿습니다. 마음의 거울, 그 속 중심 깊은 곳같이 낱낱이 비치는 거울, 그리고 속 내면에 있는 상태 그대로를 비치는 진실된 거울, 미움, 시기, 질투, 교만, 거짓, 탐욕, 온갖 악취나는 있는 모습 그대로를 비춰주는 거울이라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에도 나왔듯이 마음이 극도로 사악함을 보는 진실의 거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더러운 죄인이라는 민낯을 보게 됩니다. 도저히 하나님 은혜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 예수님의 대속 없이는 해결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살아 움직이고, 영어 성경에 퀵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살아있다는 거. 퀵. 그만큼 활동력 있고 굉장히 빠른 것들을 얘기하시죠. 또 권능, 파워가 있으며 또 양날 달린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하시는 분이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고린도후서 3장 16절에 보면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하게 되어 모든 선한 일에 철저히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이 모든 변화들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절대 진리, 절대 권위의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존재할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킹제임스 바이블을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지키고 보급시켜야 할 그런 책무를 느낍니다. 우리 사랑교회 회원 우리 모두에게 그런 책무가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좋았던 점은 예배의 형태가 아주 좋습니다. 어떤 형식에 매이지 아니하고 순수하면서도 정성이 담긴 그 찬양은 전율을 느낄 정도로 이 감정이 호강을 합니다. 아주 매우 매주 찬양이 기대됩니다. 또 주술적으로 습관적으로 외다시피 하는 주기도문과 사도신경들이 없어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기도할 때도 정성스럽게 수기로 기도하는 모습들, 수기로 된 기도문을 읽는 것들을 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설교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잡티가 없이 순수한 말씀만을 전해주셔서 잠시도 딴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알찬 그리고 알맹이가 꽉 찬 말씀들은 내 속에 있는 영이, 진리의 영이 아주 크게 기뻐합니다. 말씀 들으면 정말 행복해집니다.
말씀이 제대로 선포되면 곳에는 혼들이 살아나고 또 교회는 부흥되어집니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먹을 곳이 있는 곳에 새들이 모인다. 그런 말이 있어요. 이 구원받은 사람들, 갈급한 영혼들이 막 배회하잖아요. 제가 했던 것처럼. 근데 정말 살아있는 말씀, 순수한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영혼이 촉촉해지고 배불러지고 아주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혼들이 살아나고 교회는 부흥하게 된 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는 여러 부사역자로 여러 교회를 방문하기도 하는 기회가 있어서 설교를 들어보지만 참 안타까움이 너무 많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듣는 그 설교에 그 엉뚱한 소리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냥 성경 본문만 하나 읽고 나머지는 자기 생각, 그냥 어쩌면 아주 버려야 할 것들을 너무나 이 설교에 등원시키는 거 보고선 너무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그렇지만 우리 목사님 설교는 성경 본문에서 벗어나지 않고 전체적인 어떤 맥락을 짚어주고 순수 성경 말씀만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 신구약 구분, 또 시대적 구분, 환란 중 휴거 및 천년왕국 등 또 난해 구절들을 명확하게 풀이해 주셔서 전체 성경을 읽는데 쉽게 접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 세 번째 좋았던 점은 뭐냐면은 바른 정치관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대한민국은 기독교 입국론에 의해서 세워진 나라입니다. 교회가 세운 나라인 것입니다. 그 절망의 한가운데 서 있던 그 한반도 땅, 그 강철과 같은 아주 그 철저한 그 신분제도, 그리고 공산주의가 완전 팽배하지 있던 그 이 한반도 땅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선교사들의 피와 땀으로 이 땅에 복음을 심었습니다. 그 열매로 우리가 그 열매로 이승만과 같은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은 건국되었다고 저는 믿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이 각종 혜택을 받고 또 이만큼 잘 살아왔는데 지금 큰 위기에 직면해 있는 것을 우리가 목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주사파 공산주의 사회주의자들이 우리 조국을 파괴하고 있는 이 작금에 이 조국을 사랑하는 목사님께서 또 애국자들을 또는 역사학자들을 강단에 세우셔서 그 역사의식을 깨우쳐 주시고 또 목사님께서 또 애국설교를 종종 하셔서 가슴이 뜨겁습니다. 나라의 소중함을 깨우쳐 주시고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지켜야 하는 사명을 깨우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나라를 순수하게 사랑하는 것은 우리 크리스찬들입니다. 맞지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우리 기성세대가 바른 정치의식을 갖고 나라를 잘 지키고 또 다음 세대에 좋은 정치, 또 살기 좋은 나라를 물려줘야 함을 늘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크리스찬은 애국자일 수밖에 없다. 크리스찬은 애국자일 수밖에 없다. 그 하신 말씀이 늘 가슴에 와닿습니다. 또 네 번째, 신약교회의 추구, 이게 너무 좋았습니다. 율법에서 또 종교 행위에서 자유로움, 또 영혼의 자유함을 누리게 하는 말씀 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성경 공부와 다양한 독서 추천하는 등 많은 부분을 깊이 생각하는 사고력 확장의 그 변화를 가져오게 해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또 미디어 선교는 이 시대에, 특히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그 효과 만점의 선교 전략임을 미리 아셨는지 아주 탁월한 그 선택이었음을 보고 감탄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랑 침례교회에 와서 사랑교회에서는 신약교회 추구와 또 킹제임스 버전 그 번역, 또 말씀 지킴, 그리고 미디어 선교를 통해 이 땅에 이 시대에 큰 영향력을 미칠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사명을 따라 애쓰시는 목사님 정말 늘 존경하고 또 사랑교회에 정말 미약하나마 힘을 보태고자 그런 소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의 신앙생활을 소개하면 저는 참 예수님 때문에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저는 예수님 때문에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아간다는 것, 이것은 큰 축복이요 특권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뭐 제가 잘나서 재물이 많아서 뭐 특별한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즐겁고 행복합니다.
아까 오전에 목사님 설교해 주셨듯이 우리가 눈만 뜨면 영적 전쟁이 치열하게 이루어집니다. 그것도 아침 시간만이 아니라 하루 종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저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이른 아침 시간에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 듣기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예배 시간을 갖습니다. 1시간 이상 쭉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성경 본문을 듣고 찬양과 기도, 그리고 우리 목사님 설교를 주일에 했던 설교, 또 금요일에 했던 설교를 다시 제 아들이 다른 교회 섬기고 있어서 아들과 함께 다시 듣습니다. 목사님 설교는 마치 과수원에 풍성한 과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따먹을 수 있고, 또 골라 따먹고 싶은 걸 또 골라 따먹을 수 있는 다양함과 풍성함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모든 상황에서 하루 종일 살면서 이 말씀과 내 생각이 아주 충돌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아주 자주 내 생각과 말씀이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항상 저는 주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주의 말씀은 정답입니다. 나는 틀렸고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내 감정들을 부인합니다. 그 자기 부인하는 그런 시간들을 늘 갖습니다. 그 자기 부인을 늘 하다 보면은 그 영혼의 자유함 있죠. 영혼의 자유함이 확 밀려와요. 그렇게 되면 마치 푸른 창공을 거침없이 날아가는 독수리처럼, 아니면 저 망망대해를 확 운행하고 있는 쾌속정처럼 영혼의 자유함이 그냥 느껴져요. 그래서 가끔 운동하다가도 동료들에게 내 영혼이 저 창공을 날고 있다. 그 자유함을 막 느끼고 있습니다. 말씀이 충만하게 되니까 내 영이 아주 기쁩니다. 그리고 또 말씀이 충만하게 되다 보니까 온 가족이 그 권위 앞에 순종하게 되고, 그래서 말싸움이나 서로 신경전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서로 위로하는 마음, 위하는 마음, 또 섬기려는 마음이 있어서 작은 천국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지 못하면 저희 자매한테 나중에 한번 물어보세요. 그리고 직장에서도 늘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도록 내 생각을 최대한 내려놓고, 그리고 좀 자율에 맡기고 또 모범을 보이면서 하나님의 만져주심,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기다립니다. 어떤 때는 오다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아서 굉장히 절망이 올 때도 있는데, 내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다 보고 계신다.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감사하고, 제 아들이 루푸스에 다 죽어갈 때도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 같이 우리 아들도 사랑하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니까 평안이 와요. 마음이 평안이 오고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는 가능한 한 말씀이 우리 가정 속에, 내 삶 속에 충만하기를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주 차고 넘치도록. 그러면 얽어매기 쉬운 것들에서 많이 자유함을 얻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저는 참 행복한 크리스찬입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충만하게 또 듣고 또 영적인 에너지를 받고 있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좋은 신약교회를 통해서 영혼의 자유함을 받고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 기쁨을 여러분도 함께 누렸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함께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님들이 여기 함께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든든합니다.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